자, 이번에는 삼선 개헌과 유신체제 성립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박정희는요, 이제 헌법을 또 개정해가지고 계속해서, 어, 무한한 집권을 누리는 그런 야욕을 보이게 되는데요. 그 모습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선 개헌 천구백육십구 년입니다. 자, 박정희는요, 천구백육십칠 년 재선 두 번째 대통령에 당선되게 됩니다. 제육 대 대통령 선거 당선된 거죠. 자, 근데 어떠한 문제들이 생겼습니까? 그렇죠? 우리 헌법일 때 보면 이승만 대통령이, 이승만이 헌법을 개정하면서 뭐라고 했어요? 초대 대통령에 한해서만 중임 제한이 없다. 초대 대통령만 세 번, 네 번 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지만 박정희는 초대 대통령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 두 번까지만 대통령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헌법을 다시 고쳐서 어, 세 번 이상 할 수 있도록 고쳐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육십칠 년에 재선에 성공한 다음에요. 그 다음에 어, 육십팔 년, 천구백육십팔 년은 조금 나라가 되게 어수선했어요. 천구백육십팔 년에 이제 북한이 특히 도발을 많이 했는데요. 어, 김신조 일당의 청와대 습격 시도가 있었고요. 또 미국의 첩보함, 정보함이었던, 어, 푸에블로호가 원산 앞바다에서 북한에 납포, 납포되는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또한 백이십여 명의, 어, 무장공비가 삼척 울진으로 툼, 침투하는 뭐 그런 일도 있었던 되게 혼란스러웠던 시기가 바로 천구백육십팔 년입니다. 자, 그런 상황 속에서 요 또 이제 위기는 기회잖아요. 박정희는 요 위기를 잘 살립니다. 그래서 박정희는 국가 안보 강화와 경제 계속 개발 지속, 자기가 이제 경제 개발을 시작했으니까 이거 마무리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것을 얘기하면서, 어, 여당 국회의원들만 따로 모아가지고 삼선 개헌을 날치기 통과를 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장기 집권을 위한, 어, 대통령의, 어, 삼선을 허용하는 개헌안을 통과시켜요. 요거를 삼선 개헌이라고 하죠. 자, 천구백육십구 년 유월부터 삼선 개헌을 반대하는 그런 데모가 전국적으로 막 퍼져 있는 가운데 육십구 년 구월 십사일 새벽 두 시 오십 분에 본회의장에서 이제 야당 국회의원들은 막 농성 중이었거든요. 자, 이런 야당 국회의원들을 따돌리고 국회 제삼 별관에서, 어, 여당 국회의원들만 모인 상태에서 삼선 개헌안이 날치기로 통과를 됐고요. 개헌안은 시월 십칠일 국민투표를 통해서 어쨌든 확정이 됩니다. 자, 그리고 천구백칠십일 년 제칠 대 대통령 선거에서 결국에는 또 박정희가, 어, 이제 대통령의 당선, 제칠 대 대통령의 당선이 돼서 이제 세 번째 대통령 임기를 하게 됐던 거죠. 근데 요 선거에서 이제 신민당의 대통령 후보였던 김대중 이제 전 대통령을 되게 힘겹게 이기게 돼요. 되게 힘겹게 이기게 되는데, 그래서 그 과정 중에서 엄청나게 위기를 느껴가지고 이제 박정희가 영남 지방을 중심으로 지역 감정을 부추기는 그런 선거 전략을 쓰게 돼요. 그래서 요때 칠 대 대통령 선거를 우리나라의 지역 감정이 시작된, 지역 감정이 본격적으로 나타나는 선거다라는 평가를 받기도 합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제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유신헌법이 제정되는데요. 자, 이거는 이제 국제정세의 변화 같이 좀 봐야 됩니다. 청-, 국제정세가요, 어, 닉슨 독트린, 닉슨 대통령이, 미국 대통령이 이제 아시아에 있는 각국들은 자신들의 국방을 위해서는 스스로 좀 결정해야 된다. 그러니까 미국이 <coughs> 미국, <coughs> 이제 미국이, 음, 미국이 베트남전과 같은 그러한, 어, 다른 국가의 군사적 개입을 최소화하겠다. 뭐 그런 이제 독트린 선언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천구백칠십이 년에는 중국이 유엔에 가입하게 되고요. 천구백칠십이 년에는 닉슨 대통령이 중국을 방문해서 뭐 이렇게 중국과 외교관계를 막 맺는 그런 가운데, 어, 보이게 됩니다. 자, 그런 가운데 또 우리나라도 여기에 발맞춰서, 발맞춰서 천구백칠십이 년에 최초로 정부 당국자 간의 회담이 열리게 되고요. 어, 칠사 남북 공동성명이라는 것이 발표돼요. 칠사 남북 공동성명. 그래서 자주, 평화, 민족, 대단결의 삼 대 통일 원칙에 따라서 우리는 통일을 추구해 나가겠다라고 하는 발표가 칠월 사일 정, 정오에 남한과 북한에서 동시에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어, 각각 남북한의 정부 당국자가, 공직자가 만난 최초의 그러한 뭔가 선언이게 되는 거죠. 뭔가 경천지동안에 되게 놀라운 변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박정희 정부는요, 유신헌법이라는 걸 제정하죠. 천구백칠십이 년에, 어, 시월 십칠일, 천구백칠십이 년 시월 십칠일에 어, 군을 동원해서 이제 헌법 기능을 정지시키는 비상계엄령을 선포합니다. 그러니까 또다시 쿠데타를 일으킨 거예요. 대통령의 상태에서 또다시 쿠데타를 일으킨 거예요. 그래서 현행 헌법이, 현행 헌법이 평화통일과 남북대화를 뒷받침할 수 없기 때문에 통일을 위해서 쿠데타를 일으켰다라는, 어, 쿠데타의 명분으로 통일을 제시합니다. 지금 이제 칠사 남북 공동성명하고 이제 냉전이 완화되는 그런 분위기 가운데, 어, 우리가 통일이 언제 될지 모르는데 지금 헌법으로는, 어, 통일, 남한주도의 그런 통일을 뒷받침할 수 없다. 새로운 헌법이 필요하다. 통일을 위해서 라는 명분에 내세워서 또 군대를 동원해서 쿠데타를 또 일으킨 거죠. 자, 그래서요, 이런 칠사 남북 공동성명도 또 한편으로는 유신헌법의 뭔가 하나의, 어, 이유로 작용을 했던 거죠. 뭐 배경으로 작용하고 이용을 해먹은 거죠. 자, 국민투표를 거쳐서 또 확정했어요. 국민투표를 통해서 확정을 하고 박정희가 이 유신헌법에 따라서 팔 대 대통령에 다시 이제 취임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유신헌법을 내세운 유신헌법, 그리고 그로 인한 정치체를 유신체제라고 하는데요. 어, 그래서 경제 난국 극복과 지금 경제로 이런 상황과 극복과 통일 대비를 명분으로 한국적 민주주의, 한국적 민주주의, 한국적 민주주의를 하자. 뭐 서구식 이런 거 안 돼. 한국적인 민주주의를 하자라는 걸 표방했고요. 어, 그래서 유신헌법은 이제 국무회의의 의결을 통해서 십일월 거쳐서 이제 십일월 이십일일 국민, 국민투표를 거쳐야 다. 국민투표를 거쳐서 이제 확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유신헌법의 내용들을, 어, 중요한 내용들이니까 좀 살펴보게 되면요. 대통령 임기가 육 년입니다. 육 년인데, 육 년인데 어떤 일이 있냐면은, 네, 임기 제한이 없습니다. 몇 번이고 할 수 없, 할 수 있어요. 몇 번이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세 번, 삼 선 이런 게 아니에요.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쭉 할 수 있어요. 더 중요한 거는 어, 대통령을 어디에서 뽑느냐. 대통령을 통일주체 국민회의라고 하는 데서, 통일주체 국민회의라는 곳에서 선출하게 됩니다. 이 통일주체 국민회의는요, 어, 의장이 대통령이에요. 의장이 대통령이고요. 여기서 토론 없이 무기명으로 대통령을 뽑게 돼 있었어요. 그리고 이 통일주체 국민회의는 어쨌든 뭔가 친여당, 친정부적인 성향인 사람들로 선거인단이 구성이 되게 되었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계속해서 대통령을 뽑기 때문에 박정희는 영구적으로 집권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천구백칠십이 년 십이월 이십삼일에 열렸던 이 대통령 선거에서는요, 통일주체 국민회의에서는 대의원 이천삼백오십구 명 중에 무효표 두 표, 무효표 두 표 제외한 이천삼백오십칠 표의 이런 득표를 얻어가지고 백정, 박정희가 이제 대통령, 팔 대 대통령에 취임을 하게 되거든요. 자, 그리고요, 대통령이 국회의원의 삼분의 일을 사실상 임명할 수 있게 돼요. 사실상 임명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통일주체 국민회의에서 어, 국회의원 삼분의 일을 임명한다. 유정회 국회의원, 유정, 유신정우회에서 유정회 국회의원이라고 하는데요. 삼분의 일이라는 숫자는 되게 중요하죠. 왜? 그렇죠? 삼분의 일, 되게 헌법을 개정하려면은 삼분의 이가 필요하잖아요. 그럼 삼분의 일은 무조건 그 정부 편이니까 헌법 개정이 쉽지 않겠죠. 그리고 대통령이 국회를 해산할 수 있고요. 어, 긴급조치권이라는 것을 발동할 수 있어요. 대통령의 긴급조치권, 이건 헌법도 어, 뭐 정지시킬 수 있는, 국민의 기본권을 제한할 수 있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국가의 운영은 헌법에 따라서 운영이 돼야 되는데 헌법도 정지시킬 수 있는 그런 긴급조치권을 대통령에게 초법적인 권한을 부여하게 됩니다.
자, 유신헌법 볼까요? 제삼십구 조 대통령은 통일주체 국민회의에서 토론 없이, 토론 없이 무기명 투표로 선거한다. 제사십 조 통일주체 국민회의는 국회의원 정수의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수의 어, 국회의원을 선거한다. 삼분의 일, 아까 이거 유정의 국회의원이라고 한다고 했죠. 대통령은 천재지변 또는 중대한 재정, 경제상의 위기에 처하거나 국가의 안전 보장 또는 공공의 안녕 질서가 중대한 위협을 받거나 받을 우려가 있어 신속한 조치를 할 필요가 있다고 하-, 판단할 때에는 내정, 외교, 국방, 경제, 재정, 사법 등 국정 전반에 걸쳐 필요한 긴급 조치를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대통령에게 조선시대 왕보다 더한 그런 권한을 부여한 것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유신체제는요, 언론, 출판, 결사 등 국민의 기본권을 제약합니다. 마치 얼어붙은 겨울, 겨울공화국이라도 부르죠. 그리고 문화예술 분야 각종 검열이 이루어지게 되고요. 일상생활 통제에서 장발, 풍속, 풍기문란한다. 그래서, 어, 일상생활을 통제하는 뭐 장발 단속뿐 아니라요. 또 국가 권력에 의해서 이제 일상생활이 통제가 되는 건데, 뭐 장발 단속, 미니스커트도 단속되고요. 수많은 대중가요들이 금지곡으로 지정되고요. 뭐 길다가, 길 다니다가 통기타를 들고 다니면 통기타도 압수당했다고 해요. 또 좀 비인권적인 일들도 많이 발생해요. 천구백칠십삼 년에는요, 어, 김대중, 김대중 전 대통령이 일본에서 중앙정보부에서 납치 후 살해당할 위기에 처했다가 미국이 개입해서 겨우겨우 살아서 귀환을 하는 일도 있었고요. 또 뭐 제이 차 인혁당, 인민혁명 사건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clears throat> 중앙정보부에서 노, 노동악법 철폐, 유신 폐지 등을 주장하는 그런 민주청년학생총연맹 배후에 인민혁명당 재건위가 있다. 근데 이 인민혁명당 재건위는 인민이란 말이 들어봐요. 어디랑 연결된 것 같아요? 저 북한이랑 연결되어 있는 단체다. 이거 다 조작된 겁니다. 자, 인민혁명당 재건위는 북한한테 지령을 받는데 또 어, 민청학련, 민주청년학생총연맹은 여기에도 지배를, 지령을 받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얘들은 다 북한이랑 관련되어 있는 애들이다. 그래서 무자비한 고문을 가하고 관련자들의 사형에 선고를 하게 되죠. 그래서 국제법학자협회에서는요, 어, 인혁당 사건 관련자들이 이렇게 사형 확정 선고를 받았던 천구백칠십오 년 사월 팔일에 국제사법사상 암흑의 날로 지정하는 그런 불명예를 얻기도 합니다. 여덟 명이 여기서 사형에 처하게 되는데 나중에 이천칠 년에 재심에서는 모두 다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자, 긴급조치 어떤 것들인가 좀 볼까요? 긴급조치 일 호, 대한민국 헌법의 부정, 반대, 왜곡 또는 비방하는 일체 행위, 행위를 금한다. 이 유신헌법 비방하면 안 됩니다. 대한민국 헌법의 개정 또는 폐지를 주장, 헌법 개정하자라고 하면 안 됩니다. 유언비어를 날조 유포하는 일체 행위를 금지한다. 위에서 금지한 행위를 권유, 선동, 선전하거나 방송, 보도, 출판, 기타 방법으로 이를 타인에게 알리는 모든 운동을 금지한다. 이렇게 하면은 법관의 영장 없이, 되게 법관의 영장 없이 법적 사법 절차 필요 없이 체포, 구속, 압수, 수색하며 징역에 처한다고 해요. 뭔가 민주주의가 유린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긴급조치 사업, 전국 민주청년학생 총연맹 및 관련 단체를 조직하거나 이에 가입하거나 활동 참여 고무, 동조 이러면 안 되고요. 학생의 정당한 이유 없는 출석 거부, 이유 없이 빠지고 땡땡이 치고 놀러 갈 수도 있죠. 수업 또는 시험의 거부, 학교 내의 집회, 시위, 성토, 농성, 그 외의 모든 개별적 행위 금지. 그러니까 학교에만 이렇게 박혀 있으라는 거죠. 이 조치를 비방한 자는 <laughs> 이 조치를 비방한 자는 사형, 사형 조치가 있어요. 어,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사형 당할 수도 있다. 놀라운 그러한, 어, 놀랍지 않습니까? 자, 이러한 긴급조치들을 내릴 수 있는 권한이 대통령에게 있었다는 거죠. 전혀 견제 당, 견제받지 않은 상태에서요. 자, 이러한 유신체제에서 이제 또 민주화운동, 우리 민족은 또 가만히 있지 않았죠. 민주화운동을 어, 벌이게 됩니다. 그래서 유신 헌법 폐지와, 유신 헌법 폐지와 정권 퇴진 요구 운동을 벌이게 되는데요. 자, 천구백칠십삼 년 김대중 납치 사건 이후에 장주나 백기완 같은 당시 지식인 분들께서 어, 개헌청원 백만 명 서명운동, 개헌청원 백만 명 서명운동을 천구백칠십삼 년에 전개하기도 합니다. 뭐 이렇게 서명운동 막 전개하고 뭐 유신철폐 이렇게 얘기하자 아까 방금 얘기했던 민청학련 사건이나 이 차 인민혁명당 사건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이런 운동을 하는 운동, 시민, 민주주의 운동하는 사람들 잡아들이려고 했던 거예요. 자, 그래서 관련 처벌자들 처벌하고요. 이제 또 천구백칠십육 년에는 천구백칠십육 년에는 재야 인사들이 긴급조치의 철폐와 박정희 정권의 퇴진을 주장하는 삼일 민주구국선언, 삼일 민주구국선언을 천구백칠십육 년에 발표하는 등 유신체제 하에서도 민주화운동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게 됩니다. 어, 결국에는 유신체제는요, 비극적으로 몰락을 맞이하게 됩니다. 자, 천구백칠십 년대 말이 되면요, 어, 좀 내외적으로 어려움을 겪게 돼요. 천구백칠십팔 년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야당 신민당이 여당 공화당보다 훨씬 더 많은 득표를 획득하기도 했고요. 그러니까 이제 박정희 정부로서는 정치적인 위기가 온 거겠죠. 그리고 천구백칠십구 년에 있었던 제이 차 석유 파동, 제이 차 석유 파동 오일 쇼크로 인해서 경제적으로 상당한 위기를 겪게 됩니다. 그래서 박정희 정부는 뭐 경제적, 정치적으로도 국제적, 국내적으로도 상당한 위기를 겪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런 가운데 천구백칠십구 년에 와이에이치 무역 사건이라는 게 벌어지는데요. 천구백칠십구 년 가발 제조업체였던 와이에이치 무역에서 부당하게 폐업을 했어요. 그러니까 노동자들의 일거리를 잃어버리게 된 거겠죠. 자, 이런 폐업 공고를 하게 되자 노동조합원들이 당시 야당이었던 신민당, 김영삼 전 대통령이 이제 총재로 있었던 신민당에서 거기서 농성을 하게 되는데요. 박정희 정부는 여기에서 이제 농성 중인 여, 여성들, 여성 노동자들, 가발 만드니까 여성 노동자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그런 여성 노동자들을 어, 총칼을 이용해 또 폭력적으로 진압을 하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어, 그래도 야당의 당사에서, 야당 건물에서 어, 공권력을 투입하는 것이 매너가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도 이제 그런 것들은 되게 조심조심 하는데, 당시에 신민당 당사에다가 공권력을 투입하게 되니까 이제 야당이 크게 반발했겠죠. 그래서 어, 김영삼 당시 신민당 총재가 거기에 반발해서 이제 비판하고 이러니까 어, 그 국회의원직에서 제명을 시켜버리고요. 총재를 제명시켜버리고 가택연금 시키고 막 이렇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자 천구백칠십구 년 이제 부마민주화운동, 부마민주화운동, 와이에이치 무역 사건으로 인해서 이제 부마민주화운동이 일어나게 돼요. 부산 마산 민주화운동입니다. 어, 천구백칠십구 년에 부산과 마산 일대에서 학생과 시민들이 반독재 민주화 시위가 일어나요. 왜 그러냐면 또 부산 마산이 보면은 어, 기-, 지금 제명당한 김영삼 총재의 정치적 고향이 부산 마산이에요. 그러니까 김영삼 전, 전 대통령이 어, 거제도, 경상도 거제도 출신이고요. 또한 그 국회의원 지역구가 또 부산이기도 했고요. 정치적으로 성장한 지역이 그 지역이기 때문에 그 지역의 정치인이 김영삼을 제명시키고 이러자 부산만에서, 부산과 마산에서 이제 유신체제에 맞서는 시위로, 민주화 운동으로까지 연결이 되었던 거죠. 자, 그래서 이 부마민주화운동이 또 이제 진압이 되지 않자 이 부마민주화운동을 어떻게, 어떻게 진압할 것인가를 두고선 당시에 어, 경호실장이었던 차지철과 중앙정보부장과 정-, 중앙정보부장이었던 김재규 사이에 뭐 의견 대립이 있게 되어지고요. 그 과정 속에서 결국에는 중앙정보부장이었던 김재규가 어, 박정희를 총으로 사살, 쏴 죽이는 십이육 사태, 천구백칠십구 년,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에 어, 궁정동 중앙정보부 안가에서 이제 김재규가 박정희 뭐 전 대통령과 그리고 차지철을 총으로 쏴 죽이게 되는 그러한 일이 벌어지게 되면서 유신체제는 막을 내리게 됩니다. 어, 물론 그 이후에 김재규도 이제 잡혀가서 어, 사형 선고를 받게 되는데요. 뭐, 왜 그런 일을 저질렀을까? 정말 민주주의를 위해서, 어, 그렇게 신장을, 야수의 신장 박정희를 죽였는가? 아니면은 뭐 어떠한 이유가 뒤에 있었을까에 대한 뭐 논란이 분분합니다. 근데 뭐 해당 인물은 뭐 하늘나라에 갔기 때문에 백 퍼센트 알아낼 수는 없지만, 최근에는 근데 또 김재규라는 인물에 대해서 그전 예전에보다는 좀 더 연구를 더 많이 하려는 그런 움직임들을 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